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쁜 아침에 빨리 끓여 먹을 수 있는 이 계란국을 좀 깔끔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란은 3개만 넣고 할 거예요. 계란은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부드러워질 때까지 좀 풀어주세요. 그러면 굳이 바구니에 체에 걸르지 않아도 계란국이 부드러워요. 이렇게 떠르륵 맑게 떨어지고 알끈 같은 게 걸리지 않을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는 부추를 조금 썰어 놓을 거예요. 한 7줄 정도 됩니다. 이거를 쪽파나 대파 있으시면 그걸로 쓰셔도 됩니다. 저는 이게 좀 있어서 부추를 넣을 거예요. 물은 200ml 컵으로 3컵 600ml가 들어갔습니다. 바쁜 시간에 간편하게 할 수 있게 육수를 내지 않고 이거를 참치액이나 까나리 액젓 이런 걸 이렇게 넣어주세요. 참치액이 2스푼 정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멸치 육수를 내지 않아도 감칠맛이 시원하게 돌고 맛있어요. 여기에 국간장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나머지 간은 구운 소금 이런 걸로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진 마늘 반 스푼이 들어갔습니다. 맛술이 2스푼 들어갑니다. 이게 참치액이나 이런 게 들어가서 계란 약간의 비린내도 잡아주고, 그러니까 맛술을 넣어주시고 후추를 살짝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국물을 간을 좀 맞춰주세요. 간을 보시고 간이 좀 싱겁습니다. 구운 소금입니다. 구운 소금을 3분의 1스푼, 3분의 1만 넣어주세요. 네, 간이 딱 맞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 입맛에 맞추시고 간을 하시고 나셔서 이렇게 끓어오르면 계란을 살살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바로 젓지 마세요. 계란이 익을 때까지 그냥 놔둡니다. 그리고 그 후에 부추나 파나 이런 거를 썰어서 위에 올려줍니다. 계란이 익고 끓어오르면 살짝 거품을 걷어내 주세요.
그래야 깔끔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익었어요. 불을 꺼주시고요. 완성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바쁜 아침에 계란국으로 시원하게 아침을 든든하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